과거 하늘을 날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은 신에 대한 도전이며 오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결코 도전을 멈추지 않았고 결국 과학이라는 도구를 빌어 비행기를 생산해내기에 이릅니다. 경기도 안산시 사동 구십 블록 그 너른 들판에서 사월 삼십일부터 장장 육 일간 열린 경기국제항공전의 의미는 그래서 더 깊습니다. 지상과 항공을 넘나드는 퍼포먼스, 경기국제항공전. 현재 국내에 등록된 항공기 조종사 수는 만 삼천여 명으로 십오만 오천 명의 동호인과 마니아들이 레저 항공을 즐기고 있습니다. 새로운 항공정보 제공과 항공인의 교류 활성화, 레저 항공의 저변 확대까지 항공산업은 성장 가능성과 고용 효과가 높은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경기도는 이번 행사를 통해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할 수 있는 국내 업체를 발굴, 항공과 비행기에 대한 청소년의 열망을 불러일으킴으로써 그동안 불모지와 다름없던 대한민국의 레저 항공의 붐을 일으켰습니다. 경기도는 제조기술과 과학의 종합결정체인 항공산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항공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정책 마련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코자 합니다. 이를 위해 경기국제항공전을 지속적으로 개최하는 한편 미래 성장 동력인 새로운 산업 영역의 개척과 항공산업단지와 레저항공 관련 기반 시설 조성, 에어파크 조성을 위한 건립부지 확보까지 구체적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국제항공전은 기존의 에어쇼에서 탈피한 쌍방향 항공전답게 체험 프로그램이 풍성합니다. 초경량 항공기 탑승 체험, 열기구 체험, 행글라이더 시뮬레이션, 항공기 분해 조립, 카이트 체험 등 다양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년 매일같이 행사장을 방문한 도민들이 보여준 관심과 참여는 경기국제항공전의 또 다른 성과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작년 행사 기간 중 실시된 설문조사 결과 자녀 동반 관람객의 호응도와 행사장 시설 평가는 평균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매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개최됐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문화공간 창출은 레저 항공산업에 대한 이해를 도우며 싱가포르, 홍콩, 상해, 도쿄를 뛰어넘는 선진 관광의 거점으로 도약, 궁극적으로는 레저 항공도시로의 발전 가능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고용 없는 성장시대, 이미지 감성 및 체험이 중시되는 레저 스포츠 산업은 새로운 유형의 서비스 산업 기회를 창출하는 핵심 산업입니다. 금년도는 항공산업 발전을 위한 도입기로 단기적으로는 레저 항공 스포츠의 저변 확대에 기여했으며 장기적으로는 항공산업 발전의 토양을 마련, 중앙부처 간 민간항공 관련 기관과의 발전적 대화의 창을 열겠습니다. 특히 패러글라이더를 주 생산품으로 연매출 백이억 원을 올리고 있는 주식회사 진글라이더는 총 열 개국 바이어 십여 명이 참여한 세계 주요 딜러 회의를 통해 천사백만 불에 해당하는 구매 의향서 체결에 성공, 국내 레저 항공산업의 발전적 내일을 열었습니다. 경기도는 도내 에어 테마파크를 건립, 민간 중심의 항공운행을 활성화시킴으로써 항공스포츠 육성 및 에어택시 시대의 개막을 알리게 됩니다. 모험, 도전, 그리고 미래. 경기도와 안산시가 내일이라는 단어 아래 깃발을 꽂고 야심차게 문을 연 경기국제항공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십시오. 경기도와 안산시가 함께하겠습니다.